사월은 일 년 중 기온의 변화가 심한 달이라고 하는데 쌀쌀했던 어제와는 달리 사번지월 십팔 일 토요일인 오늘은 포근했어요. 온종일 하늘에는 구름이 많았지만 따사로운 봄볕이 쏟아지고 대기 확산도 원활해서 미세먼지 걱정도 없었어요. 코로나로 인한 멈춤의 시간이 인생에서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양분을 만드는 시간이라고 여기면 좋겠어요. 꽃씨가 땅에 떨어진 후 당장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그 멈춤의 힘으로 꽃이 피어나잖아요. 기차는 멈출 힘이 있으므로 달릴 수 있다고 해요. 감염병으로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는 지금 일상의 잠시 멈춤이 더 밝고 힘찬 미래로 나갈 힘이 될 것이라 믿어요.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의사소통이 잘 되어야 해요. 의사소통이 단절되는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경청할 수 있어야 해요. 주위 동료는 물론이지만 가족 간의 말을 어떻게 들어주느냐가 관계 회복의 출발점이 되어요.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 회복이란 말이 고리타분하게 여겨질 수도 있지만 서로 좋은 사이로 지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시간이 꽃씨를 심는 일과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생각의 씨앗을 심고 지금 즐겁고 유익하게 보낼 때 우리는 성장하게 되어요. 사회적 거리 두기로 혼자 있는 시간을 답답해하기보다 씨앗을 품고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유로움이 있어야 해요. 지금의 어려운 시기가 지나면 우린 꽃을 피울 수 있어요. 현재에 멈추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해요. 우리는 누구나 실수를 하면서 살아요. 그런데 그 실수를 받아들이는 자세는 사람마다 모두 달라요. 어떤 누구는 실수와 실패에 쉽게 좌절하기도 해요. 또 다른 사람은 그저 변명만 하며 작금의 상황에서 달아나려고 해요. 그렇지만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실수와 실패를 기회로 삼아 자신을 다독이면서 오히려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해요. 실수를 기회로 만들어보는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야 해요. 잠깐의 실수가 일어나고 잘못된 생각을 해도 실망하면 안 되어요. 자기의 실수를 진정으로 인정하고 깨닫는 것처럼 공부가 되는 것은 없어요. 스스로 성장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잘못을 진정으로 인정하는 것이라고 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